어, 이 협회가 만들어지고 등록이 되는 거는 이천이 년도인데요. 그러니까 시작하자마자 이 행사를 시작한 것 같습니다. 저희 협회는 어, 구십칠 년도부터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플랜트 엔지니어들을 어떻게 하면은 좀 유지를 할까. 어, 여러분들 알다시피 지금 디지털 쪽에도 엔지니어들 많이 계시는데 어, 우리나라는 자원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그 우리 같은 엔지니어들을 keeping하는데 좀 노력을 해볼까 하고 나름대로의 이제 활동을 했습니다. 기술 잡지도 만들어보고, 어, 했는데, 어, 그때 당시에 건교부에서 아니, 그렇게 활동하지 말고, 어, 제도권 안에 들어와서 활동을 해라. 협회 만드는 게 굉장히 어렵다 그럽니다. 지금도 보니까 상당히 어렵다 그러는데 한 달 만에 저희를 협회로 이렇게 등록을 건교, 건교부에 해주셨습니다. 예, 이, 그런 것들이 이제 원동력이 돼가지고 오늘까지 온 거에 대해서 오늘 참석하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지금 화두가 되고 있는 게 뭐 지금 이 digital transformation에 대한 거는 어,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뿐 아니라 조선 플랜트에 지금, 어, 화두가 돼서 발전을 하고 있지만은 그렇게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현재는 어, 대기업에 근무하다가 은퇴하고 중소기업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조그맣게 엔지니어링 회사를 하고 있는데, 어, 엄두가 안 납니다. 오늘 그, 오늘 그 기조연설을 해주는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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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병동 그 교수님께서도 어, 마, 말씀을 하셨는데 중소기업하고 대기업하고 갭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오늘 이런 것들을 실질적으로 어, 현실로 저도 이제 받아들이고 있어서 아, 앞으로도 중소기업 쪽에 어, digital transformation을 하는 거가 어떻게 하면 확장이 되면 좋을지 어, 고민을 하는 오늘 시간이 되어서 저도 어, 뜻깊은 자리라고는 생각합니다. 오늘 그 기조연설을 해주실 세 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또 오후에 트랙이, 어, 이후에 트랙이 두 트랙으로 나눠집니다. 그 두 트랙에 대해 발표해 주신 여러분들께도, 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그 밖에 나가면 이제 부스가 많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기 참여해 주신 여러 그, 어, 참여 업체들께서도 이 컨퍼런스가 지속적으로 하는데, 어, 어, 도움을 많이 주셨습니다. 어, 그 나가서 오늘 그, 어, 그 부스도 많이 이제 보시고, 어, 정보를 어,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분들도 여러 회사에서 아마 오셨을 겁니다. 어, 이런 기회에 서로 명함 주고 받으셔서, 어, 정보도 받고, 어, 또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은 서로 연락해서, 어, 정보의 장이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끝나는 까지 유익한 시간이 됐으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